자, 이와 같은 식을 계산하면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장 먼저 봐야 될 것은 이 대괄호를 먼저 계산해야 할 것이고, 대괄호 안에 다시 누가 있어? 중괄호가 있으니까 그래서 중괄호를 먼저 계산한 다음에 대괄호를 계산하는 거죠. 그래서 중괄호부터 다시 한번 여기다 밑에다 써놓겠습니다. 5분의 4 나누기 마이너스 15분의 2 이렇게 쓰죠. 그쵸? 자, 그러면 이 나눗셈을 곱셈으로 고치면 5분의 4 곱하기 여기가 역수로 바뀌는 거죠. 마이너스 2분의 15로 바뀌겠죠. 자, 그러면 부호 결정하면 음수 하나밖에 홀수개 음수가 되겠고요. 자, 5분의 4 곱하기 2분의 15라고 쓰시면 약분 가능한 거 약분합시다. 2하고 2, 2, 4, 5, 3, 15. 분차에만 3이 6이 되는 거죠. 부호는 마이너스. 그래서 마이너스 6. 여기 계산했더니 얼마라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계산했더니 마이너스 6이 되더라 라는 거죠. 자, 그러면 마이너스 6을 집어넣어서 다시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죠. 자, 2가 곱해져 있어야 되고요. 대괄호가 여기 딱 대괄호가 있고, 마이너스 1이 여기 있고, 대괄호 안에 2분의 1, 여기 값이 마이너스 6이죠. 마이너스에다가 마이너스 6. 그 다음에 여기 플러스 1. 자, 플러스 1. 자, 대괄호 안에 값을 또 계산해야 돼서 여기 값을 먼저 계산해야겠습니다. 여기 값을 다시 한번 밑에다 써놓으면요. 자, 2분의 1. 자, 서로 같은 부호입니다. 음수, 음수. 그러면 플러스 6이 되겠고, 플러스 1이 되겠죠. 자, 2로 다 통일해야 되겠네요. 2 플러스, 얘는 2로, 분모를 2로 만들면 2분의 10, 아, 2분의 1이죠, 여기가. 2분의 1 플러스 2분의 6은 2분의 12 플러스 1은 2분의 2가 되는 거죠. 그래서 2분의 얘랑 얘랑은 13, 13에다가 2 더하면 15, 2분의 15가 되겠네요. 자, 이만큼 계산했더니 얼마라고요? 2분의 15가 됐다. 2분의 15가 되더라 라는 거죠. 자, 그래놓고 다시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2 곱하기 요만큼, 이 대괄호 안의 값이 2분의 15, 2분의 15 더하기, 빼기 1이죠. 맨 밑에 있게 빼기 1. 자, 그러면 곱셈을 먼저 계산해야 되겠죠. 약분이 가능하죠. 그러면 15-1이 되는 거죠. 약분이 돼서. 그래서 14가 되더라. 정답은 몇 번이에요? 14, 2번이 정답이겠네요. 여러분이 그래서 계산 순서, 대괄호, 가로가 있으면 가로, 대괄호, 중괄호, 소괄호, 그 다음에 곱셈 뺄셈을 먼저, 곱셈 나눗셈을 먼저, 덧셈 뺄셈을 나중에.